딱딱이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저그전 영상이고요. 포지 더블 하면서 8겟 드라템 하는 영상입니다. 이거는 이제 초반부터 제가 또 다뤄드릴 테니까 한 번만 더 복습하는 거라 생각하시고 초반에 설명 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설명하기 앞서서 그 선게이트 하면서 드라템, 8겟 드라템 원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 제가 영상이 잘 안 찍혀서 죄송합니다. 좀 많이 미뤄져 있죠. 지금 거의 한 2주 정도 미뤄진 것 같은데 저 생각하고 있으니까 <laughs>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아시겠죠? 자, 나가는 거는 원래 인구수 7 그리고 이렇게 두 개 찍혀 있고 34원이나 42원에 나갑니다. 원래는 원래 요거로 나가는 거예요. 원래 인구수 7에 9에 42에 이렇게 두 마리 찍힐 때. 근데 이제 폴리 11시 같은 경우는 저는 요 8로 나가요. 이렇게 8로 나가도 되는 이제 지형, 그 뭐야, 지형이란다. 이제 스타팅 같은 곳이 있어요. 폴리 5시라던가 1시라던가 상관없고, 일단 아무튼 짚고 나갑니다. 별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납니다. 그냥 pylon을 일찍 짓냐 늦게 짓냐 차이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른쪽으로 서치를 먼저 갑니다. 오른쪽으로 서치를 먼저 가는 이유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일단 왼쪽 자리고 저그가 오른쪽에 걸릴 확률이 지금 33, 33, 33 세 개 중에 두 개니까 66% 확률로 저그가 오른쪽에 있죠. 그러면 저그가 오른쪽 자리에 있으면 보통 boosting이 되기 때문에 12앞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일단 항상 12앞 먼저 체크하러 오른쪽을 먼저 가는 편이고요, 항상. 자, 그리고 일꾼 찍어줍니다. 파일 완성되면 10, 11, 12까지 찍어두고, 자, 여기서 첫 번째 creep 보고 빠져요. 첫 번째 creep 보고 creep 끝에서 이렇게 빠져주는 거예요. 여기도 다 올라갈 필요 없이 여기까지 들어가지 마. 여기 정찰 오면 여기 creep 보이면 바로 그냥 저그 본진이구나 생각하고 여기서 이제 언덕까지 가서 creep이 안 보이면 그냥 바로 빠지시면 돼요. 그래서 이 creep 같은 걸 여러분들이 조금만 계산해 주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원서치가 아니니까 이제 11대 나오는 걸로 요거죠. 이제 8마리고 얘로 이제 11 포지를 찍고 서치를 갑니다. 서치를 가고 이렇게 투서치 가는 이유는 그거예요. 저그 4드론. 그죠? 5드론이죠. 보통 토스전에는 5드론이랑 5드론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9드론이랑. 그래서 이제 나중에 대처를 해야 되기 때문에 11포지를 꼭 해야 됩니다. 자, 일단 나가고, 자, 여기서 이제 제 시야로 한번 볼게요. 일단 저그 빌드는 overpool이었어요. 자, 오버가 이미 여기까지 나와 있죠. 자, overpool이었기 때문에 이제 얘는 돌아가면 되겠죠. 자, 일단 overpool이고 정찰이 됐으니까 오버도 나왔죠. 맞죠? 오버는 안 보였네. 아무튼 저그가 이제 첫 번째 정찰 갔을 때 드론이랑 마주치면 웬만하면 거기가 저그 본진이야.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세요. 자, 그리고 지금 이 타이밍에 hatchery가 없고 정찰이 나간 걸로 보아서 저그는 일단 overpool, 일단 12앞은 절대 아니죠. 12앞이면 hatchery 지금 펴져 있을 텐데 아니니까 빼주고 인구수 13까지 찍어줍니다. 일단. 그리고 빌드를 봐요.
자, larva가 지금 모아져 있다는 거는 이제 overpool이죠. 그냥 오버풀. 그쵸? 그리고 얘가 무조건 마당지는 일꾼일 겁니다. 네, 이제 9마리 맞춰져 있고 정찰 가고 이제 얘는 마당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얘를 견제를 해야 되죠. 2분부터 제가 견제를 들어가라 했어요. 2분쯤에 오른쪽 자리는 2분부터 모이기 때문에 원래 2분 4초라고 외웠는데 오른쪽 자리는 2분에 지어져요. boosting 잘하시는 적으면. 자, 이렇게 견제하면서 우리는 여기서 대각이잖아. 우리 여러분 대각에서 overpool 상대로 제가 build 어떻게 타랬어요? 원래 14 nexus 14 cannon 해도 돼요. 찍어 좀 더 째가지고. 원래 보통 가로 세로면 13 nexus 13 cannon을 하는데 대각이라서 조금 더 늦게 지으셔도 돼요. probe 하나 더 누르시고 찍어도 돼요. 자, 이러면서 견제를 해줍니다. 근데 살짝 이번 판이 좀 one side한 느낌이 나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아, 그냥 자기가 잘한 거 올렸네 생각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잘한 거 올려야지 뭐. 그래도 못한 거 완전 개발리는 거 올리면 그래도 보다가 끌 거잖아. 그쵸 여러분? 뭐 스타 보시다가 뭐 셔틀 reaver 죽으면 끄시는 분들도 많은데 맞죠? 뭐 롤하다가 뭐 챔피언 자기가 보는 BG 챔피언 죽으면 뭐 갑자기 방송 끄시고 맞죠? 잘하는 거 올려야죠. 자, 일단 잡고 다시 올라가고 제가 지금 14넥하고 14cannon 합니다. 자, 얘가 또 내려오는데 저거 지금 많이 말렸어요. 지금 벌써 1링에 지금 이제 이 드론 찍는데 여기서도 좀 견제를 합니다. 자, 그리고 15대 게이트 지을 준비해야 돼요. 자, 이제는 15게이트, 16pylon, 17가스로 갑니다. 근데 지금 견제를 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더 견제를 할게요. 지금 저거 진짜 많이 말렸어요. 보시면 지금 미네랄이 500이야. 지금 엄청난 지금 손해를 보고 있어요. 근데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사실 이렇게 너무 무리하긴 하지 마세요. 어느쯤 되면 그냥 주세요. 저 너무 신나가지고 뭐 까불다가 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 hatchery 피고 15게이트죠. 지금 안 죽었으면 15잖아. 맞죠? 인구수가 probe 방금 안 죽었으면 그쵸? 15게이트 16pylon 17가스로 가는 거예요. 그냥. 자, 이제 얘는 정찰 한번 나가주고 자, 이제 15죠. 15인데 아까 안 죽었으면 16이니까 지금 이제 pylon 짓겠지. 내가 이제 pylon. 그럼 이제 이거 16대 가스를 지으면 17가스가 되겠죠. 전체 probe가 안 죽었다는 가정하에. 자, 저거는 이러면서 가스 파고 3S 짓습니다. 아, 3의 타이밍은 뭐 좀 많이 늦었네요. 네, 많이 늦었고 마당도 많이 늦었고 지금 토스가 많이 좋죠 지금. 이건 좀 약간 살짝 one side한 경기라서 좀 올리기가 좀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아니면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사실. 자, 게이트 짓고 또 서치를 갑니다. 가스 짓고 이제 완성되는 대로 게이트가 코어를 지어야 돼. 근데 지금 제가 보면 일꾼이 지금 쉬고 있죠. 요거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일꾼을 원래 꾸준히 찍고 원래 코어를 올리는 사람이긴 했는데 약간 요렇게 애매하잖아요. 딱딱 찍으면 게이트가 지금 완성될 것 같고 일꾼 찍으면 게이트 코어 조금 늦어질 것 같잖아. 저 이때는 그냥 코어를 좀 기다렸다 코어 먼저 올리고 일꾼 찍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 취향대로 하세요 그냥.
자, 이제 코어를 짓겠죠. 코어 짓고 이제 딱딱 찍을 거예요. 딱, 딱. 맞죠? 딱딱 찍었죠. 찍고 이제 여기서 이제 남은 이제 probe 찍고 남은 돈은 여기서 이제 zealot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제 zealot 찍을 거야. 맞지? 항상 probe 찍고 zealot을 찍으세요. 포지 더블 하실 때는. 아시겠죠? 찌르기 가실 거 아니면. 자, 네, 마당 체크했고 이제 트리플도 체크를 했죠. 자, 저거는 지금 이러면서 히드라 준비. 초반에 좀 많이 말려서 그냥 히드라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솔직히 lair 가면 좀 많이 답답할 거야, 저그가. 자, 이러면서 바로 Stargate. 이제 Stargate 짓고 이제 마당 가스 파줘야 되는데 지금 파면 되거든요, 사실. 근데 제가 이때 뭐 신경을 못 썼는지 이제 요 나오는 걸로 가스를 팝니다. 그 다음에 또 딱딱 찍어. 아, 실수해서 여기 두 찍혔네. 왠지 이상하다 했어. 제가 일꾼 실리가 없는데. 자, 그리고 pylon 안 막히게 해주시고 지금부터는 일꾼이랑 zealot만 잘 찍어주시면 돼요. probe로 계속 보시면서. 그 다음에 corsair 찍으면서 그 다음에 이제 아둔 지을 준비. 자, 아둔 짓고 이제 앞마당 가스 파주시고. 자, 이제 여러분 이제 무슨 시간이야? 이제 그 시간이야. 5분 10초죠. 5분 10초에서 20초. 저글링 바로 체크해야지 이제. 자, 제 화면으로만 볼게요. 저글링 바로 체크해야 돼. 지금 안 돼 있죠? 바로 돼 있으면 나보다 빨라서 잡았을 거 아니야. 그치? 여기부터 살짝 의심을 해야 돼. 그리고 제 마당에 이제 overlord가 와 있죠? 요것도 좀 의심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일단 캐논을 20초 때 추가를 했습니다. 대각이라서 20초 때 추가해도 돼요. 좀 더 멀기 때문에. 자, 일단 의심을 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서 확신을 한 상태예요. 왜냐하면 초반에 저그가 견제도 많이 당했고 lair 가면 힘들어질 거 아니까 히드라 무조건 쓸 것 같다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봐봐. 링도 이제 어느 정도 있고. 저는 그래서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을 때는 저는 이렇게 먼저 overlord를 먼저 때립니다. 그냥 확신을 하고 있을 때 저는 확신을 했어요. 그냥. 그 다음에 two corsair까지 뽑고 그 다음에 3cannon. 저는 확신을 하고 있어요. 약간 이렇게 말하면 찍고 게임하는 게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저는 근거가 없진 않아. 마당 견제했고 저글링 바로 안 된 거 체크했고 5분 20초까지 약간 근거가 있어요. 그래도 지금 뭐 근거가 있는 플레이예요. 저 위주의 제 생각에는. 그리고 이제 바로 찍고 우리 맨날 하는 거 바로 찍고 3게이트지. 자, 저거는 이제 히드라 모으면서 오죠. 이제 973 하려는 것 같네요. 96, 96, 963. 마당이 하나가 부족하네. 자, 히드라 왔죠? 자, 그리고 corsair는 저그 이제 본진에 갑니다. 이 corsair 역할은 뭐냐면 저그가 히드라를 뽑는지 봐줘야 돼. 드론을 뽑는지 히드라를 뽑는지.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일단 바로 찍고 3게이트 늘리고, 지금은 제가 일꾼을 꾸준히 잘 찍었었죠. 게이트 늘리기 전까지. 지금 일꾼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그쵸. 캐논도 적절하게 빨리 잘 지어줬고, 이런 식으로 붙어 지으면 약간 노삽 히드라한테 위험하긴 한데 저그가 많이 말린 상황이라 좀 괜찮아요 지금. 자, 이러면서 이제 토스 화면으로 볼게요. 저거 이러면서 지금 4회 찍고 그냥 lair 가면서, lair 안 가네? 돈이 왜 남았지? 자, 일단 4cannon까지 추가. 그리고 corsair로 2드론 나온 거 확인. 그럼 여기서 저그가 얘 히드라 올인이 아니겠다 싶은 거야. 봐봐. 4회도 지금 벌써 늘어나고 있잖아. 그쵸? 우리는 이제 이러면서 게이트 완성되면 이제 zealot 찍을 준비할 거예요. 여기서 지금 멈춰있는 게 히드라 보는 거야, 히드라. 자, 포지는 깨지기 전에 이런 식으로 지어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혹시 여기서 뒤늦게 이제 히드라 나오면 또 바로 캐논 지어줘야 되니까. 지금도 살짝 무섭긴 해, 뭔가. 지금 당장 이 4cannon 4zealot으로 이 병력을 막을 수 있지만 혹시 여기서 후속 히드라가 뛰어오면 지금 포지가 완성되기 전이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소모가 좀 잘 되면. 자, 그래서 corsair를 봅니다. 자, 히드라가 나왔죠. 자, 본진에서 내려왔어. 자, 근데 lair를 가면서 히드라로 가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알았어요. 자, 여기서 이제 corsair로 이제 빼면서, 자, 캐논을 제가 추가로 더 두 개를 더 지었죠. 왜냐면 히드라가 나온 걸 봤기 때문에. 근데 lair 가면서 4hatchery 올리면서 히드라가 나오네요. 왜 나오냐? 얘가 늦게 찍었기 때문에 그냥 나온 거야. 원래 빡빡해서 바로 이렇게 못 올라가요, 원래는. 얘가 지금 보면 초반에 좀 견제당해서 약간 좀 정신이 나가서 플레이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이 약간 좀 정신이 나가 있는 것 같긴 해. 뭔가 돈이 이렇게 남을 수가 없는데, 아, 오버가 막혔구나. 자, 이렇게 히드라 찍기 때문에 캐논을 지어야 돼요. 자, 이렇게 올 때 항상 zealot은 히드라한테 바로 붙어서 싸울 수 있게. 자, 이러면서 밀어내주면서, 사실 공발업 zealot은 아니지만 히드라를 얼마 안 찍고 4hatchery랑 lair를 빨리 갔기 때문에 이렇게 미는 약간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원래 이렇게는 바로 못 밀어요. 당장은. 한 번 더 놔야지 밀고. 자, 이러면서 우리 뭐 해야 돼? 완성됐지? 바로 templar 찍어줘. templar 찍으면서, 자, 저건 지금 5hatchery 피고 히드라 찍고 있네요. 자, 이제 templar 찍으면서 제가 항상 게이트 8게이트 맞추라 했죠. 자, 4게이트, 5게이트, 6게이트, 7게이트. 여러분, 게이트 늘릴 때는 무조건 게이트만 늘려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게이트 늘리는 거 절대 잊지 마. 째까째까 늘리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무조건 한 번에 팍 늘리세요, 그냥. 아시겠죠? 늘려주고, 저는 7게이트지만 일단 뭐 7게이트도 상관없어. 8게이트나 7게이트나.
자, 이제 templar 나오고, 저는 아마 3템인 게 지금 너무 불편해서 한 번 더 찍을 거야 아마. 하템 2마리랑 zealot 2마리 찍네요. zealot을 찍는 이유는 가스를 세이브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뭐 드라 사업 찍고 여기서 너무 부유해서 로보틱스까지 올렸어. 자, 이제 다 올렸죠. 이제는 뭐 하면 되냐? 이제는 이제 병력만 잘 찍어내셔서 쳐들어가면 돼. 하템 mana 모아가지고. 자, 그리고 제가 지금 corsair를 해주는 역할이 뭐냐면, 지금 spire 체크를 했는데 spire 지금 완성이 됐는데 지금 larva가 쉬고 있죠. 봐봐. larva가 쉬고 있지. 봐봐. 여기도 larva 쉬고 있지. larva 쉬고 있지. 그치? larva가 지금 쉬고 있잖아. 이러면 내가 뮤탈을 찍을 것 같단 말이야. 그래서 바로 캐논 찍고 corsair를 뽑아요. 요런 거 조심해야 돼. 봐봐. 얘도 지금 삼가스 파고 있고. 지금 보면 제 화면으로만 보면 봐봐. 여기는 지금 하나만 찍혀 있는데, 자, 뭔가 수상해. larva가 쉬고 있었잖아. 그래서 저 뮤탈인 줄 알았는데 히드라네. 뮤탈이 아니네. 그래서 아무튼 저는 뮤탈 대비로 캐논 박고, 그 다음에 마당에도 캐논을 박습니다. 캐논이라 판단했어요. 저는 그냥 저 뮤탈이라고. 뮤탈 안 찍네. 어우씨, 뮤탈을 안 찍어? 뭐야. 근데 나중에 찍던데? 자, 이제 zealot 어느 정도 모았고 하템 모았으니까 이제 뭐 해야 됐어요, 여러분? dragoon을 뽑아야겠죠. 지금 dragoon 나오죠? dragoon 이제 거의 계속 한 두 바퀴 돌려서 나가면 되는 거예요. dragoon 모아서 나가야지 이 하템이 dragoon한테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병력 찍는 것만 집중. 일꾼이 조금 평소보다 조금 적긴 한데 44마리면 충분해. 여기서부터는 이제 일꾼 절대 찍지 말고 병력만 계속 다 찍으세요, 여러분. 병력만. 여기서 병력 찍고 pylon 뚫고 막 그런 것만 하셔야 돼, 지금. 그리고 dragoon을 얘가 여기 배치한 게 여기를 corsair 갖다 놨으니까 여기는 dragoon을 배치하는 거예요. 뮤탈 안 찍나? 뮤탈 찍네요. 자, 뮤탈 찍네. 자, 이제부터는 모으면 돼. 왜? 나 로보틱스도 있겠다, 어차피. 럴커여도 상관이 없어. 자, 이제 뮤탈이 나왔네요. 자, 저는 뮤탈을 확신했기 때문에 robotics 그 observatory를 일찍 안 지었어요, 일부러. 뮤탈 찍으면 럴커가 안 찍히기 때문에 상가스를 받지만 그래도 좀 늦게 찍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돈 남을 때는 지어주셔도 돼요. 지금은 인구만 안 막히고 병력만 잘 뽑으시면 됩니다. 자, 저 이제 뮤탈이 오죠. 시점으로 볼까요? 또 잡아주고. 저는 여기서 lurker 쪼이기를 하는 줄 알았어요. 뮤탈이 안 오길래. 근데 lurker 쪼이기 할 그게 아니야. 여기 없어. 자, 여기서 뮤탈이 왔죠. 괴롭히러 가지고 막으러 가지고 오뮤만 찍었네요. 오뮤만.
자, 거기서 잡혔는데 이렇게 잡히면 안 돼요. 근데 오뮤밖에 없는 걸 알고 제가 자신있게 나갑니다. 이제 왜? 마나가 이제 하템 스톰 두 방이잖아. 이제 나가는 거예요. dragoon만 이렇게 모아서. 자, 이제 쳐들어갈 거예요. 인구가 좀 약간 조금 터져 있는 인구수긴 한데, 약간 제가 지금 드론도 많이 못 쟀죠. 지금 드론이 많은 것도 사실 아니에요. 지금 35마리면 많은 건 아니야. 자, 이제는 쳐들어가. 자, 쳐들어가면서 트리플 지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병력 찍어주고. 자, 이제 천천히 볼게요. 이제 토스 시점으로. 자, 이렇게 이제 쳐들어가. 병력 이렇게 다 부대 지형에서 가야 돼요. 자, 쳐들어가고. 자, 여기서 중요. 제가 여기서 약간 조금 잘못 싸웠어. 원래는 하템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싸울 때 하템이 바로 찢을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 잘 봐요. 왜 그러냐면 잘 봐요. 봐봐. 저거는 지금 이렇게 많은 병력이 지금 때리잖아. 근데 우리 싸우는 거 뭐야? 역언덕에다가 지금 요거 데미지 개뿔도 안 들어가. 그쵸? 얘들은 그냥 바로 죽을 거 아니야. 이렇게 많은데. 그치? 그래서 여기서 하템이 있어야지 얘들이 때릴 때 하템을 찢어서 얘들이 딜을 못하게, 공격을 못하게 공격 loss, deal loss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싸울 때도 봐봐. 이래서 제가 한번 빼죠. 아, 이건 너무 이상하게 싸운다. 그래서 싸울 때는 하템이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지금 한 마리밖에 못 썼는데 여기 같이 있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얘네가 zealot이 오래 살고 히드라가 빨리 죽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찢이고 찢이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히드라 컨을 잘해주는 저그가 아닌 이상, 이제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뭐 D에서 B 사이가 제일 많을 텐데, 거기 저그들은 뭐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어쩔 수 없는 그냥 거기 특징이야. 잘 못 피해. 그냥 스톰이 많으면 우리는 T 하나 누르면 클릭하면 되잖아. 근데 거기 저그들은 이렇게 피하는 게 어려워. 이분도 사실 2200점 저그고 S 부캐인데 좀 까다로워요. 우리는 T 한 번만 누르면 되지만 저그는 이렇게 다 드래그해서 빼야 되니까. 그래서 싸우기가 약간 좀 용이하다는 거지, 제 말은. 아시겠죠? 그래서 하템을 좀 많이 뽑으면 좋아요. 그냥 낮은 구간에 이제 토스들은. 저도 사실 낮지만 토스 그냥 많이 뽑으면 좋아. 그냥 저그가 이렇게 다 신경 쓰면서 컨트롤 할 수가 없어요. 프로토스 유닛은 딱딱하기 때문에 조금 컨트롤 안 해줘도 되거든. 근데 저그는 유닛이 약하잖아, 체력이. 그래서 스톰 이런 거 잘 컨트롤 잘 해줘야 돼요. 자, 이러면서 트리플 지어주시고, 그쵸? 싸워줍니다. 그리고 zealot이 다 죽었죠? 이러면 살짝 빼줘야 돼. dragoon만 남았을 때는 히드라한테 먹히기 십상이에요. 자, 이제 뺄 거예요. 제가 봐봐, 빼잖아. 빼고 뒤에 하템 안 왔던 거 있었으니까 하템이랑 또 같이 여기서 싸울 거야 아마. 이런 식으로. 이것도 뭐 근데 좋게 싸우는 사이즈는 아닌데 그래도. 자, 이제 또 싸웠죠? 자, 이제 또 뒤에 zealot 오니까 zealot이랑 또 같이 싸울 준비합니다. 언덕만 지금 사수해놓고. 자, 그리고 하템 마나를 다 썼지, 여러분. 그리고 아콘을 만들었죠. 그러면 핫템을 찍어줘야 돼요. 이제 핫템을 찍어야 되는데 이제 핫템 이렇게 하면 핫템을 찍어줘야 돼요. 핫템은 무조건 상시로 찍어줘야 돼. 이제 찍었다. 자, 이렇게 질템 이런 식으로. 질럿이 부족하잖아. 그러니까 질템 찍어주고 이런 식으로. 드라군 조금 제가 찍어놨고 이런 식으로 병력 뽑는 것도 이런 식으로 잘 뽑아주셔야 돼요. 배분해가지고 특히 저그전은 더 테란도도 중요하지만 저그전도 이런 식으로 내가 핫템 마나를 다 썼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핫템 바로 찍어주시고 아시겠죠? 이러면서 3멀티 먹으시고 4멀티 먹으시고 이렇게 계속 병력 뽑으시면서 운영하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저그가 안 뚫릴 것 같으면 병력, 드라군은 절대로 잃어주지 마시고 계속 비율 유지해 주시면서 계속 이렇게 굴리시면서 운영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끝. 오늘 강의 끝.